민주노총에서 올 봄에 이걸 조사를 한 거고요. 이제 대상은 노동조합의 조합원 전부 X, 그 다음에 실업자 X, 사업주 X 다 제외를 했고 순수하게 미조직 노동자, 그 노동조합에 가입하지 않는 5,377명을 대상으로 했고요.
예.
이게 이제 좀 온라인 조사가 상당 부분 있다 보니까 동일 IP 이 경우도 통계에서 아예 제외를 했다고 합니다. 임금체불, 그다음에 뭐 공휴일이랄지 연차휴가, 그다음에 사회보험, 뭐 휴게시설, 노사협의회, 그다음에 뭐 법정 의무교육, 뭐 출퇴근 기록, 주로 이런 내용을 조사를 하였습니다. 노동자들 4명 중에 1명꼴로 28.2%가 나오는데요. 최근 1년 이내에 임금체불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임금체불 경험이 있는 그 중에서 73%, 100인 미만 중소사업체 소속 노동자들이었고요. 산업단지 제조업 노동자들이 의외로 3명 중 1명꼴로 임금체불을 경험했다라고 나와서 상당히 제조업 쪽의 상황이 만만치 않은 거 아닌가 좀 이렇게 봐야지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주간 노동 시간별로 보면 일주일에 52시간을 초과한 노동자들, 이게 또 그 임금체불 경험이 있다는 비율이 43.7%로 꽤 높게 나왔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장시간 일을 시키고 뭔가 임금은 절대 안 주고 좀 뭐 이런 거 아닌가.
그렇군요. 예.
예. 공휴일이 유급휴일이라는 응답이 63.6%였고요. 좀 이제 정규직하고 비정규직 분리해서 보면 정규직이 76.3%였고 비정규직은 39.2%였습니다. 그리고 5인 미만 사업체 중에서 공휴일이 유급휴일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42%에 불과했고요.
네.
아예 공휴일에 쉬지 않는다. 비정규직 10%, 5인 미만 11.7%, 20대 이하 9%. 그래서 이 비정규직 5인 미만 20대 이하 노동자들이 10명 중 1명꼴로 공휴일에 아예 쉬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고요.
그 다음에 이제 5인 미만 사업체 노동자들 연차 휴가 사용과 관련해서 좀 또 체크를 좀 해봤는데요. 5인 미만 사업체 노동자들이 18.3%, 그 다음에 52시간 초과 노동자들 17.4%, 연차 휴가 자유로운 사용도 안 되고 미사용 휴가에 대한 수당도 지급 안 된다. 이런 비율이 5명 중 1명꼴로 높게 나왔습니다.
예.
좀 뭐 통계상 좀 떠들어 보니까 예, 그래서 지금 비정규직의 그 근로조건 개선이랄지 예, 이걸 다시 한번 들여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 네. 그렇군요. 예.
전체적으로 그 조사 대상자들의 사회보험 가입률이 국민연금, 건강보험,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80%대 후반 비율을 나타냈고요.
예.
산재보험만 80% 초반으로 나왔습니다. 근데 또 이거를 정규직, 비정규직의 격차로 또 따로 보면 비정규직의 건강보험을 제외하고 비정규직의 그 나머지 사회보험 가입률이 60%대에 불과했고요.
예.
또 5인 미만 사업체 같은 경우도 건강보험을 제외하고 비슷하게 60%대를 보였습니다. 이제 휴게실 설치가 의무화가 된 게 20인 이상 사업체인데요. 이 20인 이상 사업체 노동자 4명 중 1명꼴로 휴게실 시설이 없는 직장에서 일하고 있다라고 응답을 했고요.
예.
그다음에 이제 사업체 규모가 작을수록 또 비정규직일수록 휴게실 없는 직장에서 일한다는 응답률이 높게 나왔습니다. 예, 그 5대 법정 의무교육 실시 비율이 전반적으로 좀 낮은 편이었고요. 그나마 산업안전보건교육이 62%, 그다음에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이 53.7%로 상대적으로 살짝 높게 나왔고요. 예, 그다음에 뭐 출퇴근 쪽 같은 경우는 전체 10명 중 8명이 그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나왔고, 이제 좀 5인 미만 사업장 소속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 절반 가까이가 출퇴근 기록 자체를 안 한다고 응답을 했습니다.
예.
이제 5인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 뭐 연차휴가 노동시간 이런 규정들이 근로기준법에 적용이 제외되고 있어서 좀 이런 법적 사각지대 해소가 좀 절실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이제 포괄임금 계약도 금지시키고 또 출퇴근 기록 또 의무 다툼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체불임금 지연 이자 제도 같은 경우 좀 전면적으로 좀 적용이 좀 필요할 것 같고, 또 임금채권 그 소멸시효 같은 것도 좀 확대하는 이런 제도 정비가 있어야 된다고 좀 봐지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그 비정규직이랄지 그 이런 불안정 노동자들의 사회보험 가입률을 그 높이기 위한 어떤 정부의 지원 대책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노사협의회 그 노조할 권리 확대를 좀 전제로 해서 노사협의회와 근로자 대표제의 어떤 실질적인 그런 개선을 통해서 노사가 협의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방책이 모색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